안녕하세요, 탑콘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간 십일월 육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사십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비트가 다시금 일억을 돌파한 시장인데요. 자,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할게요. 자, 아래쪽에 날짜 잘 보세요. 바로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마스크 네트워크. 자, 정확하게 어제 오늘 전일 대비 상승률 일 위 찍어주면서 단기 급등 정확하게 나왔고요. 깔끔하게 이십사 퍼센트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관점대로 오늘까지도 이 추가 상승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어, 십일월 사일날 엊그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솔라까지 어, 단기 폭등 쏘면서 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 마스크 네트워크에 이어서 솔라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마스크 네트워크, 솔라 같은 이런 단기 급등 쏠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어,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는 어, 제가 고정 댓글 아래쪽에 나와 있는 고정 댓글에 직접 달아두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이런 역대급 기회 시장에서 이런 단기 수익들 있죠. 마스크 네트워크 이십사 퍼센트였고요. 솔라 십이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이런 수익들 매일매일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아크입니다. 자, 포트폴리오에서 보이듯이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빠르게 매수해드린 종목인데요. 자, 우선 지금 이 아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시월 십육일 날 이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떠먹여드린 구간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뛰어넘는 단기 폭등 나올 자리니까요. 이 구독 버튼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아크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지금 현재 이 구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가로줄 그어드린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의 저항을 수차례 맞아주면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해줬는데요. 지난달 제가 타점 잡아드린 바로 이 부분이죠. 이 시월 십육일 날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을 시원하게 돌파를 하면서 단기 급등이 한 차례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수차례 돌파하지 못했던 보라색 선입니다. 이백 일 장기 이평선까지 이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줬는데요. 이후에 이 이백일 선 및 칠백삼십 원 매물대 부근 지지에 안착에 실패를 하면서 다시금 단기 하락이 쭉 이어졌습니다. 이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미리 차익 실현을 해서 나온 자리인데 지금 이 영상만 보고 투자 따라하신 분들은 실시간 대응 못하셔서 아마 크게 물리셨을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자, 하지만 다행히도 이 아래쪽 추세선에 정확히 지지 안착을 해주면서 이 어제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까지 빠르게 단기 반등이 나와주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캔들 같은 경우는 다시금 이 칠백삼십 원 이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려는 돌파 테스트가 또 한 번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크의 지금의 자리는 더할 나위 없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게 되더라도 이 상승과 하락이 꾸준하게 이어졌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매우 유의미한 이런 매수 거래량들만 꾸준하게 축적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이 말인즉슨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거래량 없는 움직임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수없이 털어내기 위한 이런 하락들이 수차례 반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 세력들이 진짜로 물량을 털어내고 이 차익 실현을 해서 아크를 떠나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어제와 같은 급등을 만들어낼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의 추세선을 깨고 아래쪽으로 이 하방 이탈이 나왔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앞으로 상승 연료가 되어줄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만 쌓여있는 현재 아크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다시금 해당 주요 매물대 및 이백일 선 저항을 돌파를 하며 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천이백오십 원까지의 단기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 돈을 어디에 쓰고 계시나요? 매일매일 천 원, 오천 원 이렇게 카드 결제한 금액들이 모여서 한 달이 되면 삼백만 원, 뭐 사백만 원 이렇게 카드값 쓰고 계시잖아요. 자, 이런 것처럼 매일매일 천 원, 오천 원 꾸준히 이러한 종목들에 투자를 하게 되면 다음 달에는 이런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넘어서 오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의 시장인 겁니다. 자, 실제로 어제 잡아드렸던 마스크 네트워크, 엊그제 잡아드렸던 솔라까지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쏘는 모습 보여드렸죠. 자, 이렇게 급등 날 코인들은 실시간 타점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직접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이번 역대급 기회의 시장에서 자, 카드값 삼백만 원, 뭐 사백만 원 나오는 것들, 이러한 꾸준한 수익을 통해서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정말로 이러한 기회가 찾아왔을 때 이러한 기회를 잡는 사람들만이 이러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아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